올라왔습니다. 쉬는 공간. 4시 42분 출항합니다. 출항 첫 포인트 2시간 항해한다고 합니다. 첫 번째 포인트 안개 속에 자욱한 봉돌 30으로 간답니다.
30호.
30호.
호수다, 호수.
바다의 그 수심에 따라 봉돌을 틀리게 합니다. 맞아요? 오, 우럭. 좋은 낚시 집어낸 지 5분도 안 돼서. 응?
가주세요.
와, 하늘 진짜 맑습니다.
아, 간만에 히트. 힘세 흰 거 봐, 힘세. 광어야, 우럭이야, 광어야. 우와, 광어야. 광어야. 아싸. 줄 풀어줘, 줄 풀어주라고.
뭐가 지금 딸.
튀긴다. 음료만 하나 나왔다.
그 형님 잡으신 거 아니에요? 아니, 아까 조만한 거 잡은 거 같던데?
누가?
네, 형님, 네, 형님 잡으신 거 아니에요?
약올리니 지금?
에이, 택도?
약올리니 지금? 약 올리는 것 같은데.
아, 네가 잡은 게 아니라 내가 잡은 거야.
그러니까 형님이.
아이, 나 40번. 광어를 왜 버려? 택 떴어.
자, 고기 다 잡고 보트로 갑니다.
아, 저거 하게? 정 빠르게? 아니, 사람들이 많아.
90년대 화성연쇄 살인 사건 때문에 내가 많이 걸렸지.
강어는 없는 거지 지금.
광어는 집으로 가져갈 거야.
아, 다 강어는 다.
나눠서 집으로 가져갈 거야. 말 진짜 처음 봤어.
나는 없었어. 나는 언제나 한 마리 싸.